벌써 7월의 6일입니다. 월요일 우리 시편 140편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악인에게서 나를 건지시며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존하소서. 그들이 마음속으로 악을 꾀하고 싸우기 위하여 매일 모이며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니 그 입술 아래에는 독사의 독이 있나이다. 셀라. 여호와여, 나를 지키사 악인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나를 보존하사 포악한 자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들은 나의 걸음을 밀치려 하나이다. 교만한 자가 나를 해하려고 올무와 줄을 놓으며 길 곁에 그물을 치며 함정을 두었나이다. 셀라. 내가 여호와께 말하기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여호와여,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하였나이다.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여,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려 주셨나이다. 여호와여, 악인의 소원을 허락하지 마시며 그의 악한 꾀를 이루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스스로 높일까 하나이다. 셀라. 나를 애워싸는 자들이 그들의 머리를 들 때에 그들의 입술의 재난이 그들을 덮게 하소서. 뜨거운 숯불이 그들 위에 떨어지게 하시며 불 가운데와 깊은 웅덩이에 그들로 하여금 빠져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소서. 악담하는 자는 세상에서 굳게 서지 못하며 포악한 자는 재앙이 따라서 패망하게 하리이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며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리이다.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 아멘. 여호와여, 악인에게서 나를 건지시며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존하소서. 여러분, 지금 하나님은 악인들의 악한 말로부터 성도들을 보호해 주십니다. 지금 시편 기자는 하나님 앞에 악인에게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존해 주십시오. 그럼 지금 악인은 마음에 꾀한 악을 마치 독이 서린 혀로 마치 뱀의 혀가 이렇게 낼름거리는 것처럼 뿜어내고 있습니다.
또 포악한 계획을 개인이 아닌 무리로서도 실행합니다. 그러기에 그들의 모든 포악한 그런 마음과 그들의 행동 속에서 하나님 나를 보호해 주옵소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럼 특별히 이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을 쭉 보시면서 5절에 이런 표현들이 나오죠. 교만한 자가 나를 해하려고 올무와 줄을 놓으며 길 곁에 그물을 치며 함정을 두었나이다. 여러분, 올무, 그물, 함정 이런 것을 한번 이 단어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올무라고 한다면요, 올무와 함정. 올무는요, 이 올가매는 것이죠. 계속해서 몸부림치면 칠수록, 몸부림치면 칠수록 계속해서 묶여지는 것이 이제 올무, 올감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 또 함정은 무엇입니까? 이것들의 모든 공통점은, 함정은 빠지면 내가 허우적대면 허우적댈수록 더 깊이 들어가는 어떤 이러한 모습. 그러기에 이 공통점들은 무엇인가? 내가 함정에 빠지거나 올무에 빠졌을 때에, 올무에 잡혔을 때에 그것에 내가 나오려고 허우적대고 몸부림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그치는 것으로부터 시작된다. 즉 외부에서 누군가 나를 건져 주어야 한다는 거예요. 밖에서부터 나를 건져 주어야 한다. 즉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우리가 어렵고 힘든 일이 우리에게 있으면 있을수록 우리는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기도합니다. 4절 여호와여 나를 지키사 악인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나를 보존하사 포악한 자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벗어나게 하소서. 하나님, 나를 벗어나게 하시고 건져 주옵소서. 한번 보세요. 올무, 함정 이런 것은 어떻습니까? 짐승을 잡는 어떤 도구 아닙니까? 보세요. 이 짐승이 가다가 올무에 빠지면은 그것을 잡는 거잖아요. 길목에 그것을 두는 거예요. 잘 다니는 그 길목에 그것을 두어요. 가다가 갑자기 걸리는 거예요. 우리가 안다면 돌아갑니다. 그런데 어디에 또 그것이 어디에 있고 또 언제 있을지 아무도 모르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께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건져 주옵소서. 나를 지켜 주옵소서. 나를 보존하여 벗어나게 하소서.
영화 같은 것을 보면요, 영화를 보면은 꼭 주인공은 죽지 않습니다. 주인공은 뭐 끝까지 그 영화를 영화의 끝이 될 때까지 거의 죽지 않아요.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끝까지 그것을 감당해내고 또 그 내용을 성취해내기 위해서는 주인공은 죽지 않아요. 화살이 날라와도 화살을 피해갑니다. 총도 피해가요. 오늘 여러분, 이것을 우리의 믿음 속에서 본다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는데 그 모든 어려움을 피하게 하신다. 벗어나게 하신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이러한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 주십니다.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 주시고 우리의 도움이 되어 주십니다. 그러게 6절에 내가 여호와께 말하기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여호와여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하나님 들어주소서. 또 7절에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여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려 주셨나이다. 가리워 주옵소서. 가려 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이 모든 모습. 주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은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오늘 믿음으로 고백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용사일수록 싸움이 많지요. 용사일수록 전쟁이 많아요. 다윗은 용사입니다. 그에게 얼마나 수없이 많은 전쟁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쉽게 승리하는 전쟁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 그 모든 전쟁은 긴장감이 있고 그 전쟁 속에서 내가 죽을 수도 있다라는 그러한 어떤 두려움도 있습니다. 그러나 누가 승리합니까? 두려움 없이 진정 나를 지키시는 분이 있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든든하게 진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과 믿음으로 담대하게 나아가는 자에게 승리가 있는 것이에요. 오늘도 여러분 담대하게 나아가십시오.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세요. 보호해 주십니다. 여러분, 그냥 우리가 총알받이로 나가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앞서가 주시며 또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여러분 고백하며 담대하게 나아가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그러기에 우리는 어려운 일을 만날 때에 어떻게 해야 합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먼저는 그 어려움 속에서 먼저 내려놓는 거예요. 나를 내려놓는 거예요. 내 어떤 힘과 내 지혜와 내 능력이 아닌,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께 구하는 것입니다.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거예요. 오늘 다윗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간구하는 다윗의 모습을 오늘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사람을 지켜주시는데 오늘 시편기자 다윗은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무엇이라고 기도합니까? 악인의 소원을 허락하지 마시기를, 악한 꾀를 이루지 못하도록 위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8절, 악인의 소원을 허락하지 마시며 악한 꾀를 이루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스스로 높일까 하나이다. 이 악인들의 모습 가운데는 그들이 소원하고 그들의 꾀를 이룬다면은 그들은 스스로 교만하여진다는 거예요. 높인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 그들의 소원을 허락하지 마시고 그들의 그 악인들을 갚아 주옵소서. 악인들을 하나님께서 손봐 주옵소서 하는 이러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나를 애워싸는 자들이 그들의 머리를 들 때에 그들의 입술의 재난이 그들을 덮게 하소서. 마치 뜨거운 숯불이 그들 위에 떨어지게 하시고 불 가운데와 깊은 웅덩이에 그들로 하여금 빠져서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해 주소서. 지금 다윗이 얼마나 고난을 당하고 힘든 어려움 속에서 바로 악인의 형통함을 하나님께서 막아주시고 그들에게 모든 자신들의 악으로 인하여서 그들이 그들의 뜻을 이루지 못하게 해달라고, 다시금 일어나지 못하게 해달라고 구하고 있습니다. 인생에게 있는 많은 고난과 핍박이 있습니다. 이것은 패배 표시는 아닌 것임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가 실행될 수 있는 근거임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고난당하는 의인은 변호해 주시지만 포악한 악인은 정의로 심판하실 것입니다.
혀를 놀려서 악담하는 자는 이 땅에서 버젓이 살 수 없고 결국 멸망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마침내 생존할 자는 정직한 의인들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도 우리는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들 있습니까? 우리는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보십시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살아 숨쉬는 동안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나를 도와주옵소서. 왜냐하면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예레미야 33장 3절에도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너에게 보이리라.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약속, 그 약속의 사람들이 되시고 하나님이 친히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 두려워하지 마시고 진정 심판주 하나님은 나에게 공의를 베풀어 주시고 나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12절 말씀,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리이다. 고난당하는 자들을 변호해 주십니다. 오늘 하나님의 변호, 하나님의 도우심, 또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 속에서 13절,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 하나님의 이름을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 바로 서는 그러한 귀한 오늘과 또 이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기쁨으로 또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